어, 순서대로라면 지금 우리는 이제 이어서 자도사를 봐야 되는데 문제가 있어. 음, 남은 시간에 대비했을 때 자도사를 보고 나서 우리가 지문의 길이도 길이지만 송미인곡도 같이 봐야 되거든. 실제로 너희들 문제 세트에서도 그 이 작품에 대한 언급이 좀 나오는, 언급을 한다고 봐야 되긴 그런데 어쨌든 추신년주지사 계열의 작품으로서 송미인곡 빼면 또 섭하지. 원래는 사미인곡도 봐야 되는 게 맞지만 사미인곡은 이미 최근에 기출에 한번 출제가 돼버려서, 그치? 건너뛰고 송미인곡 정도는 그래도 어쨌든 고전 가치로서의 충분히 이, 이름값을 하는 녀석이니까 자도사랑 송미인곡은 세트로 나중에 한꺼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음 주로 넘길게요. 다음 주 첫 번째 작품으로 넘기고 그 뒤에 있는 덴동어미 화전가를 좀 먼저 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 지을까 해요. 음. 자, 우리 본교재 기준으로는 육십삼 페이지를 열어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이 녀석도 보조자료가 좀 필요합니다. 음. 자, 잠깐만 썰을 좀 풀게요. 이 덴동어미 화전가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주 보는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도 아니기도 한 게 뭐냐면 이 작품은 실제로 발굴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작품이야. 그러니까 송미인곡이나 사미인곡처럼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우리에게 명작으로 손꼽혀왔던 그런 작품은 아닌데 최근에 학자분들에 의해서 이게 이런 작품이 있다는 것이 소개되었고 발굴되면서 되게 많은 본격적인 연구가 이루어진 최근 작품이거든. 근데 이 부분이 또 있어. 결론적으로 우리의 수능 문제를 출제하시는 분들은 누구다? 교수님들이란 말이야. 그치? 그 교수님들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최고 연구 관심, 최근의 연구 관심사가 있는 작품들이 선별될 가능성이 낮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참고로 개인적으로는 이 덴동어미 화전가라는 작품 자체를 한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은 언젠간 한번 나온다 나온다 얘기를 했는데 아직까지 수능에 출제된 적은 없었고 대신에 목표, 기출에는 나온 적이 있었어. 그래서 이 작품도 좀 비상등을 켜놓고 봐야 되는 작품이라고 선생님이 생각, 생각을 하고 뽑아주는 거니까 음. 지문을 한번 볼 텐데 참고로 덴동어미 화전가 겁내기라요. 어, 겁내기라서 이건 전문을 다 본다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스토리 기준으로 썰을 좀 풀어드리고 연결해서 봐야 되는 부분들을 좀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은 연결을 해서 보여드릴 텐데, 자, 그러다 보니까 작품의 전체적인 핵심 사항을 살, 살펴보려면 보조자료가 좀 필요하겠죠. 자, 보조자료 오십이 페이지를 일단 열어주세요. 자, 보조자료 오십이 페이지를 열어주시면 덴동어미 화전가라는 녀석의 제목이 실려 있고요. 자, 왼쪽에 있는 거 몇 가지 좀 체크하고 갑시다. 자, 아, 그래, 그래. 그 얘기부터 먼저 해볼까? 참고로 이 작품의 제목이 덴동어미 화전가잖아. 이 작품은 화전가 계열이야. 근데 화전가가 뭐냐? 화전은 꽃, 꽃지짐이? 그러니까 꽃전이라는 거 들어본 적 있나? 니들 그 아카시아나 꽃에 있는 꿀 빨아먹어본 적 있음?
없지. 불쌍한 것들 얼마나 맛있나. <laughs> 그 참고로 선생님이 지금 이 말을 했다고 해서 길거리에 있는 거 직접 빨아먹어보면 안 되지만, 그 옛날에는 길 가다가 이렇게 아카시아 꽃이나 이런 게 펴있잖아. 그러면 그 꽃대를 꺾어. 그리고 여러분도 혹시 아폴로라는 불량식품 알아? 이렇게 빨대에 담겨있는 그거 쪽 빨아먹으면 머리 띵하고 아프면서 되게 맛있잖아. <laughs> 그지? 참고로 그거 많이 먹으면 머리 띵한데 그거, 그걸 빨듯이 걔를 쪽 꺾어 빨면 안에 있는 그, 그 달달한 성분들이 밀려 들어와요. 그래서 그걸 먹는데, 참 꽃전은 그런 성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그냥 일반적으로 부침개 하듯이 부침개에다 꽃을 올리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그 화전이라고 하는 게 이 여성들의 뭐랄까 합법적이라고 말하는 좀 말하긴 좀 그렇고 어, 보장된 일탈이야. 보장된 일탈. 중세시대의 여성들은 어디에 한꺼번에 뭐 클럽에 가느니 이런 게 불가능하잖아. 여러분들 혹시 보부상이라는 얘기 알아? 보부상? 보부상 뭔지 알지? 그 우리 메밀꽃 피우려 때도 얘기 한번 했었죠. 여성들은 실제로 시장에 나가서 자기가 직접 원하는 물건을 산다거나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았어. 아이고야, 이거 될라나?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을 위해서 필요한 물품, 비녀, 놀이개 이런 것들을 팔기 위해서 실제로 보부상은 거리를 돌아다녔던 거야. 여성들은 집안에서, 집 밖에서 이제 물건을 살 수 있으니까. 자, 그렇다 보니까 여성들은 출입이 제한이 많이 있었고, 근데 유일하게 이렇게 화전놀이를 한다라고 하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장모님, 그 뭐냐, 친정집 다녀올게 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하루 정도씩 풀어줬어요. 오케이? 그럼 풀어줄 때 여성들은 이 화전을 구우면서 쉽게 말해서 시댁 흉보기, 남편 흉보기 이런 것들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었단 말이지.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많이 담겨있는 게 일반적인 화전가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화전가는 일반적으로는 시댁 식구에 대한 불만 표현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데, 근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덴동어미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굉장히 서사적으로 실려있는 화전가라서 덴동어미라는 이름 붙인 거고, 이때 덴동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직역하는 이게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돼. 대인 아이야. 그러니까 화상을 입은 상처를 가지고 있는 아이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그지 말숙이 엄마 뭐 그 뭐지 뭐 형준이 엄마 이런 식으로 이름에 엄마를 붙이잖아. 근데 이 어머니 이 어머니는 어릴 때 집에 불이 나가지고 애가 화상을 입어서 어린 사람들이 덴동이라고 불렀고 그 덴동이의 어머니라고 해서 덴동어미라고 부르는 거야. 중요한 건 이 대인아이인 덴동어미라는 사람이 말 그대로 그 뭐냐 조선 후기에 여성의 이 비극적 삶을 있는 그대로 묘사해주는 작품이거든. 자, 덴동어미는 이제 스토리를 읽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혼을 되게 여러 번 했어요. 네 번인가 했어요. 결혼만 네 번을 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 뭐 왜 때문일까? 이 여자가 단순히 남자를 밝혀서? 절대로 아니야. 그냥 죽어서야. 근데 단순히 죽었기 때문에 결혼할까? 핵심은 그게 아니야. 뭐야? 여성들의 입장에서는 당시 여성들은 어쩔 수밖에 없었어. 남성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어. 자기 스스로 생활을, 생계를 영위하기가 쉽지 않았거든. 그러면 남편이 없으면 남들이 욕을 하거든, 솔직히. 그지? 왜냐면 그 당시에는 아직도 충효, 지조, 절개 이런 것들이 중시되던 사회였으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할지언정 나는 내가 먹고 살아야겠고 내 애기를 먹고 살려야 돼. 그렇기 때문에 재혼을 강제로 했던 거야. 근데 재혼을 하다 보니까 그 남자들이 솔직히 뭐 정상적이고 훌륭한 인품을 가지고 이런 것들이 잘 없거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비극적인 삶을 살게 되고, 이 한스러운 덴동어미의 삶을 통해서 당대 여성들이 겪을 수밖에 없었던 고통스러운 삶을 묘사해낸 작품이라는 측면에서 이 작품의 가치를 좀 잘 생각해줬으면 좋겠다는 거. 됐지? 그래서 작품 속에 이 덴동어미의 스토리가 나오는데, 자, 갈래 왼쪽에 있는 핵심 정리 갈래에서 몇 가지 단어들을 봐둡시다. 첫 번째, 규방가사. 규방가사 무슨 뜻이다? 여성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 참고로 작년 수특에는 규원가가 이 작품 자리에 있었거든. 규원가 다들 알고 있는 작품 맞지? 음. 넘어가고, 화전가사, 아까 화전이 뭔지 말씀드렸고요. 탄식가사, 작품의 내용이 삶에 대한 한탄을 중심으로 이루기 때문에 이런 단어를 쓴 겁니다. 그래서 주제 뭐라고 돼 있어? 조선 후기 어느 여인의 비극적이고 운명적인 삶이라고 돼 있고, 특징 보면 순흥지방의 화전놀이를 바탕으로 했다. 그러니까 화전놀이 갔을 때 지어진 작품이라고 생각하면 좋겠고, 덴동어미의 비극적 일생을 무슨 식 구성? 액자식 구성. 그렇지. 이 단어도 어, 신경 쓸 만한 단어가 맞죠? 액자식 구성의 방식을 취해요. 그래서 전체 스토리를 그냥 간략하게만 얘기하자면, 여인들이 모여서 화전놀이를 시작해. 그런데 화전놀이를 갔는데 한 여인이, 아, 나 이번에 이렇게 좀 살기 힘든데 나 재혼을 고민 중이야. 어, 고민이 있다고 말을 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그래, 어떻게 하면 좋니? 라고 말했더니 그때 덴동어미가 나와서, 야, 재혼 설정하기, 선택하기 전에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하면서 자신의 어떤 삶을 설, 썰을 풀어줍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보니까 재혼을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삶은 나아진 게 하나도 없는 거잖아. 그래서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한 여인이 어, 아, 쓸모없는 일이구나 깨달음을 얻고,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화전놀이가 마무리되는 거지. 그러면 어, 왜 이 작품의 이 부분이 외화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덴동어미의 삶이 내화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는구나. 이런 것도 잡을 수 있겠다. 그쵸? 구조적 특성도 전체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저 뒤에 몇 페이지지 이게? 어, 잠깐만. 이게 전체적인 얘기가 나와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디 가자. 잠깐만요. 내가 어디를 읽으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못 찾는 거야? 어딨어? <laughs> 당혹스럽네요. 아, 요건가 보다. 어, 오십삼 페이지에 있는 맨 위에 있는 이해와 감상. 음, 요걸 읽읍시다.
자, 이 작품은 빨리 빠르게 읽을게. 잘, 잘 따라와. 이 작품은 조선 후기 장편 규방 서민가사, 수능지방 화전놀이, 부인들이 봄을 맞이해서 화전놀이를 나가서 나눈 대화를 중심으로 시상이 전개되는데, 그럼 봐봐. 아까 선생님이 그 방금 봤던 작품이 뭐였지? 누황사. 누황사 얘기하면서 대화에서 이게 누구의 멘트인지를 구분하는 게 생각보다 중요한 요소를 가진다. 왜? 서사의 구조와 이야기의 해석이 똑바로 이루어졌는지 파악하는 의도를 갖기, 가지, 가지는 문제를 내기 좋으니까 라고 했었죠? 이 작품도 마찬가지 이야기야. 내가 지금, 뭐, 지금 보고 있는 이 장면이 누구의 대사이고 어떤 이야기 구조의 한 장면인지를 구분해 주시는 거 중요하다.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그 속에서 주인공 덴동어미의 기구한 삶의 내력을 담고 있는데요. 화전놀이를 떠나 놀던 한 청춘과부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합니다. 그러니까 덴동어미가 나는 중인 출신으로, 참고로 중인 출신이면 중인 출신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개가가 가능했던 거지. 만약에 양반 출신이었다? 결혼 재혼 못하고요. 당연히요. 근데 내가 또 천민 출신이다? 라고 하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을지언정 가능은 한 상태. 하지만 중인은 그게 좀 상대적으로 수월한 겁니다. 오케이? 전문직이라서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네 번 결혼을 했는데 남편들이 몽땅 죽어서 과부가 되었고 그 과정에서 하층민과 다를 바 없는 피폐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면서 개가를 말리는 사연이 중심을 이루죠. 부녀들이 나누는 대화와 덴동어미의 삶의 내력 속에는 이 조선 말기 중하층 여성들의 고난에 찬 현실이 사실적으로 반영되어 있다. 그래서 덴동어미 말을 들은 청춘과부가 마음을 고쳐먹고 즐겁게 노래를 부르며 다른 부인들과 기쁜 마음으로 화전놀이를 끝내는 결말은 하늘 신명으로 풀어지는 모습을 보여준다. 되셨죠? 이렇게 내용 장면 파악해 주시면 좋겠고, 자, 지금 맨 앞에 우리가 가세가세 화전가세라고 하는 지문이 나와 있는 오십이 페이지 부분이 참고로 이 덴동어미 화전가의 시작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시간 관계상 이 녀석을 다 읽진 않을 거고요. 친절하게 해석이랑 구절을 고려 의미 풀이까지 다 달려있는 지문이니까 요걸 기준으로 아, 인트로 부분이 이 정도의 내용이구나 정도까지는 잡아두자. 오케이? 잡아두시고 우리는 핵심적인 이야기가 나타나는 부분을 할 건데, 자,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 녀석도 보조절을 그냥 사용해버리겠습니다. 오십육 페이지를 열어주세요. 참고로 이거는 우리 독, 우리 문학 교, 지문에 나와 있는 지문이랑 동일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지문, 교재 지문 기준으로 한 페이지밖에 없잖아, 그치? 음, 여기만 빨리 한번 읽어볼게. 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앞에 생략된 부분은 뭐예요? 함께 화전놀이 가면서 앞에 우리 잠깐만 가세가세 화전놀이 가세 할 때 어쨌든 여인들이니까 자신의 어떤 아름다운 꾸밈을 되게 강조하잖아, 그치? 아, 나는 이번 야유회 때 빨간색 자켓을 입고 가야지 막 하면서 되게 예쁘게 꾸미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꾸미고 나서 막상 도착을 해서 한 여인이 막 전을 굽다가 갑자기 눈물을 뚝뚝 흘려. 아, 넌 또 왜 그래? 라고 물어봤더니 내가요 지금 남편을 잃어서 너무 살기가 힘들어요 라고 말했더니 그래서 재혼을 고민 중이다 라고 말했을 때 덴동어미가 자, 내 얘기 들어보고 그 다음에 결정해도 늦지 않아. 내 얘기 좀 들어볼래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이 남편의 죽은 이야기가 여기서 다 나온, 아니 다 나오진 않는데 얘들아 선생님이 지금 너무 시간 없다고 너무 건너뛰는 것 같아. 좀 필요한 장면 좀 보여드릴게요. 자, 따라오세요. 오십이 페이지 보세요. 오십이 페이지 첫 번째 구절부터 선생님 아까 중요한 장면이라도 그래도 잡아준다고 했었잖아. 가의 기억이 있는 첫 번째 구절부터 보자. 가세 가세 화전은 가세, 꽃지기 전에 화전은 가세. 누가 가사 아니랄까봐 그치? 박자 딱딱 맞추고 있죠? 자, 그런데 세 번째 줄을 보면 동군이 포 덕택하니 추운화 일란, 그치? 봄날을 맞아 따뜻해지고 있고 뭔가 봄이 봄맞이하는 어떤 따뜻한 기운이 가득하고 화 신풍이 화공되어 만화방창 단청되네. 한자어가 많은 거 보이시죠? 오케이? 어쨌든 이런, 이런 한자들은 전부 다 에, 세상에 어떤 화공이 있어서 예쁜 꽃들을 그려가지고 세상에 그려내고 있다. 이렇게 좋은 시절에 안 놀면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서 가의 마지막 문장 뭐라고 돼 있어? 우리 비록 여자더라도 흥채 있게 놀아보세. 우리 한번 여, 야유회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하면서 작품이 시작되는 구절. 오케이? 시작 구절 확인했고요. 그리고 나서 다 챕터로 넘어가면 열여섯, 열일곱 신부녀는 갖은 단장 옳게 한다. 한창 예쁨을 추구할 때 아니야, 그지? 아름다움을 추구할 때니까 뭐 청실홍실 감아들고 눈썹도 지우고, 그치? 눈썹. 참고로 옛날에는 눈썹이 짙은 것보다는 흐릿흐릿해서 보일 듯 말 듯한 게 매력이었다고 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아무튼 이런저런 단장을 한다는 얘기가 다 챕터 내내 나와 있는 겁니다. 됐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라 챕터를 보면 지금 이 화전놀이를 젊은 여자애들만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아낙네들도 열일곱 살, 자, 니은 부분. 열일곱 살 청춘가녀 나도 같이 놀러가지. 나도 인물 좋고만은 단장할 마음 전혀 없어. 때나 없이 세수하고 거친머리 대강만져. 그치? 나는 예쁘게 보이고 싶은 마음이 누구한테 없거든. 나 어차피 아줌마야. 그죠? 음. 아줌마는 되게 위대한 겁니다. 선생님 그렇게 생각해요. 더 이상 단 약간 뭐랄까 자신의 이 지위가 세상사의 눈치를 보지 않게 된 상태. 그래서 물론 그것 때문에 욕도 많이 먹지만, 그치? 김여사라고 욕도 많이 먹지만, 그 뭐랄까 가치 기준과 주관성에 있어서는 이제 탑에 이른 사람이잖아. 그치? 나쁜 거, 나, 무조건 나쁜 거라고 보는 건 좀 어려운 것 같아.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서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봐도 필요 없다. 실제로 그래서 음 어디 갔어? 노비녀를 A라고 있는 부분 옆에 봐봐. 노비녀를 슬쩍 보자 눈썹 지워 무엇하리라고 돼 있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늙은 여인들은 딱히 누구한테 잘 보일 이유도 없으니 굳이 차려입지 않고 함께 행장을 차려서 나가는 모습. 그래서 제일 마지막 줄, 늙은 부녀, 젊은 부녀, 늙은 과부, 젊은 과부, 온갖 여인들이 다 함께 모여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일자, 일자로 행차를 나갔는데 그 모습이 장관이다 하면서 여행을 떠나기 시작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했습니다. 됐죠? 자, 다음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오십사 페이지를 이어서 열면 이렇게 어, 놀다가 가부분 보세요. 한 부인이 이런 말. 좋은 풍경 좋은 노름에 무슨 금심이 대단해서 낭루 한심 웬일이요. 오케이? 아니 여자애가 눈물을 흘리고 있으니까 아니 이렇게 즐거운 날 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야? 얘기 좀 해봐 라고 말을 하니 낙원으로 숨 눈물 닦고 내 사정 들어보소. 지금 이거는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거는 한 여인, 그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내 사정 들어보세요. 열네 살에 시집 올 때 청실홍실 느린 인정 뭐예요? 결혼식을 했다 이거죠. 열네 살에 결혼했다. 음, 그죠? 지금이랑 시대가 많이 달라요. 그러다가 뭐 했어요? 겨우 삼 년을 동거한 다음에 영결 종천 이별했대요. 하늘로 떠났답니다. 뭐죠? 죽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남편과 사별을 했기 때문에 답답하고 힘들고 괴롭다라고 말을 하면서 가의 끝부분 꾀꼬리 소리 깨달으니 임은 정녕 갈 곳 없고 촛불만 경경불멸하니 아까 울던 저놈의 새가 자네는 듣고 좋다 하되 나와 백년 원수로 새라고 말을 하죠. 오케이? 내가 이렇게 나와서 따뜻한 봄바람을 맞으면서 잠깐 꼬박꼬박 졸면서 나는 꿈에서 내 낭군님을 만날 줄 알았는데 새가 지저귀어가지고 나 깼다. 그치? 그래서 갑자기 남편 생각나서 울었다. 너희들은 새소리가 너무 듣기 좋다고 말하고 있지만 나는 그게 너무 듣기 슬프다 라고 말하고 있죠. 오케이? 소재에 대한 태도, 차이점 이렇게 읽어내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말을 하다가 결론적으로는 이 앞부분에 압축적으로 내가 이 그리움 때문에 못 살겠으니까 난 개가를 하련다 라고 말을 했던 거거든. 그러자 나 챕터가 우리가 봐야 되는 원래 핵심 부분이야. 자, 나 챕터는 강조 잘해놔. 덴도음이 듣다 나, 듣다 가서 썩 나가며 나서며 하는 말이. 참고로 그래서 참고로 예전에 수능 특강에서 이 부분도 실려 있었어. 체크 잘해놔. 음. 가지마오 가지마오 제발 적선 가지말게. 팔자 알탄 없을까마는 가단 말이 웬 말이오. 잘 만나도 내 팔자 못 만나도 내 팔자지. 백년해로도 내 팔자고 십칠 세 청상과부 되는 것도 내 팔자다. 뭐야? 너의 운명을 받아들여라. 그거를 억지로 노, 개, 개선시키려고 노력해봤자 더 구렁텅이에 빠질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서 자 그러면서 어디로 돼 있죠? 팔자 좋을 량이면 십칠 세 청상이 되겠어? 혹시 너는 벌써 열일곱 살인데 남편을 잃어버렸잖아. 청상과부라고 하지? 근데 만약에 네 팔자가 좋은 거라면 <laughs> 남편을 잃어버렸겠어? 어, 정말 팩트로 후려 패고 있죠, 그죠? 아무튼 간에 너는 이제 망, 망인생이야. 굳이 이걸 바꾸려고 노력하면 더 나빠질 거야. 가만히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자, 내가 해봐서 아는데, 이건 진짜로 해봐서 아는 거 맞거든, 그지? 해봐서 아는데 라면서, 라고 하면서 얘기를 시작하죠. 신명도망 못할지라 이내 말을 들어보소. 신명도망이라는 표현을 써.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운명이라는 것은 도망갈 수 없다. 그러니까 이것은 실제로도 똑같이 우리 맨날 말하는 거 운명론적 세계관이라고 하는 가치관을 우리 고전작품에서 반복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야. 운명은 정해져 있다. 우리가 어찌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내가 열여섯에 시집을 갔거든. 그래서 그 집에 큰 집에 들어갔더니 이방의 집이었어. 아까 말씀드렸지. 이방 집이라 나름대로 집안이 좀 재력이 됐고, 그치? 유세, 유세를 할 수 있었죠. 서방님 잠깐 봤더니 준수도 비범하고 풍후하고, 그래서 국고 시부모님께 현할 인사드리니까 사랑하는 마음 거룩한데 그 이듬해 처가에 왔는데 다 그때 단오였거든? 삼백 장 높은 가지에 추천을 뛰다가, 추천 뛰는 게 뭐죠? 제일 남편 추천. 추천이 무슨 뜻이야? 그네타기. 선생님이 그때 춘향가 얘기하면서, 그치? 추천서 같이 말씀 보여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네 뛰다가 그 줄이 끊어지면서 <laughs> 동중에 외박왔으니 그만의 박살이라 이런 일이 또 있는가. 신정이 미흡한데 십칠 세에 바로 과부 들어갔어. 오케이? 결혼한 그 해에 남편이 그네 타기 하다가 떨어져 죽었어. 됐지? 자, 그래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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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굿 부모 의문한 다음에 상주배 그래서 중매, 중매를 했다 하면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이 며느리가 됐어. 그런 다음에 잠깐만, 요 부분은 우리가 지문 부분 보는 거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남편, 세 번째 남편, 네 번째 남편이 어떻게 세상을 떠난지 말을 하면서 자, 라 부분부터는 결말 장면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춘삼월 호시절에 화전론 노름 와서 꽃빛은 곱게 보고 새소리는 좋게 듣고 좋은 거 좋은 거다. 오늘은 즐거운 날이니 즐거움만 누리다, 누리다 가자 라고 말을 하면서 핵심은 뭐야? 달은 매양 밝은 거요 바람은 일상 부는 거라. 마음만 예사태평하면 예사로 보고 예사로 듣지 보고 듣고 예사하면 고생될 일 별로 없어 하면서 뭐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신의 네 번째 남편까지 사망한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자신의 삶을 고생이라고 생각하면 끝없이 고, 고되고 힘든 것만 같고 그냥 이 삶을 그냥 그래 남편이 죽을 수도 있지 뭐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예사일이 될 수도 있는 거다. 결론적으로 뭐다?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려있는 것뿐이다. 마음 씀씀이를 잘 다스려라 라고 충고를 해준 거야. 자, 그 얘기를 들었더니 이제 마단락입니다. 앉아 울던 청춘과부가 황현대감 갑자기 모든 걸 깨달아서 덴동어미의 말을 들으니 말씀마다 개개 하나하나 다 올바라. 이내 수심 풀어내어 이리저리 붙여보세요. 그래서 붙인다는 얘기는 뭐? 전 붙이는 거야. 그치? 전 붙이긴 하자. 전 붙이면서 예쁘게 꽃으로 장식하고 붙이다 보면 재밌잖아. 그치? 그래서 이팔 청춘 이내 몸은 봉춘자로 붙여두고 붙여두고 하면서 지금 이거 무슨 유의? 언어 유희하고 있지. 그치? 내 삶을 붙여두고 블라 블라. 어, 마지막 세 줄. 일촌가장 쌓인 금심 도화유수로 씻어볼까. 천만첩이나 쌓인 웃음 서름 웃음 끝에 하나 없네. 구곡간장 깊은 서름 그 말 끝에 실실 풀려서. 그치? 그래서 그 말은 뭔데? 아까 말씀드렸던 나처럼 고생하지 말고 그냥 예사로 마음을 먹어라 라는 이게 조언이었잖아. 그치? 이 조언을 따라서 하자니 말의 끝에 모든 것이 풀려서 삼동설안에 쌓인 눈이 봄춘자 만나 실실 녹내하면서 지문이 끝나는 거야. 자, 선생님이 지금 그래서 작품의 전반적인 스토리를 한번 쫙 보여드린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아, 시간 없어 빨리 와. 이번에는 본문 지문 가봅시다.
이 보, 본문 지문은 아까 말씀드렸던 내화 부분에 집중하고 있는 챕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내화 부분 어떻게 되어 있는가 봅시다. 댄동이를 들쳐업고 본고향에 돌아왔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아기를 얻고 집에 불이 나서 남편이 죽었거든? 도향에 돌아왔는데 이전 강사는 의구하나 인정물정 다 변했네. 그치? 이거 우리 맨날 말하는 그거 아닌가? 자연사와 인간사의 대비? 그치? 대비는 왜 쓰는 거라고? 강조하고 싶어서 쓰는 거라고 했었죠? 우리 집은 터만 남아 쑥대밭이 되었죠. 그죠? 강사는 의구하대요. 뭐예요? 강사는 옛 모습을 그대로 지키고 있는데 우리 집은 다 불타서 터밖에 안 남은 거야. 자, 아는 이도 하나 없고 다 모르는 사람만 돼버렸죠. 그늘진 은행나무는 그대로 날지 그대로였지만 또 뭐예요? 또 대비. 체크되시죠? 그럼 여기서 은행나무는 화자의 외로운 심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소재라고 설명해도 괜찮은 거 아닌가? 그치? 이런 거 제발 잘 챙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해? 두견새 얘기를 하잖아. 그리고 우린 다 알지? 두견새, 불여귀, 귀촉도, 소쩍새 다 같은 새들이야. 뭘 드러낼 때 쓰는 말이야? 전통적 정서인 한의 정서를 드러내려고 할 때 관습적으로 쓰는 소재죠. 알아두시고 서러워 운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 있는 부분은 그냥 다 마찬가지니까 넘어갑시다. 그래서 음 답답해하는 내용이 쭉 이어지다가 여러분들 그 음, 저 새와 같이 자웅되어 이거부터 읽어볼게요. 따라오셨나요? 자, 저 새와 같이 자웅되어부터 읽을게요. 자웅되어 천만 년이나 살아볼걸. 내 팔자를 내가 속아 기어이 한번 살아보려고 라고 표현했잖아. 그럼 뭐예요? 내가 차라리 첫 번째 남편이 죽었을 때 나도 남편 따라 세상을 떠난 다음에 저, 저 뭐냐 새로 다시 태어나서 부부의 금슬을 맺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개가를 했다는 거지. 개가 집안을 바꾼다는 얘기니까 재혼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첫째 낭군은 그네 타다 죽고, 둘째 낭군은 괴질에 죽고, 셋째 낭군은 물에 빠져 죽고, 넷째 낭군이 불에, 떠, 불에 타서 죽은 거잖아. 참고로 넷째 낭군 얘기도 원래 스토리도 다 나와요. 이 남편이 엿장수였거든. 하류층까지 쭉 내려간 거야. 처음에는 이방 출신이었잖아. 마지막에 엿장수로 내려가거든. 엿장수니까 엿을 고기 위해서 그 불을 가마솥에 불을 많이 때우다가 그게 화력이 넘쳐버려가지고 집에 홀랑 타버렸고, 남편은 그 재산을, 이건 어쨌든 우리 재산이잖아. 살리려고 불 끄려고 용쓰다가 불에 타버린 거야. 오케이? 자, 아무튼 그런 비극적인 일이 벌어진 거야. 그래서 다 죽어서 이내 한번 잘못 살고 내 신명이 그만일세. 첫째 낭군 죽었을 때 나도 함께 죽었거나 살더라도 수절하고 가시 가지다 말았다면 산을 보아도 부끄럽지 않고 저새를 보아도 무안하지 않지. 뭐예요? 이게 바로 사회상입니다. 이 부분. 사회상.
개가가 금지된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나의 입장에서도 뭐하다? 재, 재혼. 거기서는 개가라고 표현하죠. 개가를 뭐라고 인식하는 거야? 부끄러움이라고 인식하는 거야. 하지만 덴동어미는 부끄러움보다는 삶에 대한 의욕이 더 강했던 거죠. 부끄러울지언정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한 거니까 계속 결혼을 했던 거야. 근데 지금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결론적으로 모든 결혼 생활 다 망했더라 이거야. 차라리 죽었으면 이렇게 부끄럽진 않지. 음. 그래서 살아생전 못된 사람 죽어서도 아끼로다. 나도 수절만 했다면 열여각은 못 세워도 남이라도 칭찬하고 칭찬하고 불쌍하게라도 생각할 텐데. 그지? 내가 만약 개가를 하지 않았다면 나를 불쌍하다고 여겨주는 사람이라도 있었겠지. 지금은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죠? 하면서 남이라도 욕할 거요. 친정일가들 반가워할까? 그치? 우리 딸내미가 결혼만 네 번 했다고? 어? 그쵸? 지금 기준으로도 되게 물음표 많이 쳐지잖아. 이유가 있, 없는 결혼은 없지만. 자, 그래서 블라 블라. 음, 내가 그래서 집에서 막 울고 있으니까 이거 안노인 되게 중요한 장면이니까 잘 보자. 끝에서 세 번째 줄이야. 울음 그치고 말을 하게 사정이나 들어보세요 하면서 웬 안노인이 튀어나와요. 그리고 요 안노인 장면은 뭐죠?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화 장면이죠. 고전시가의 서사에서 서사 구조에서 대화의 양상을 파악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이 하면 돼. 이게 누구의 말인지 구분해가면서 읽으세요. 오케이? 자, 어, 자, 끝에서, 잠깐만. 오십육 페이지 끝에서 네 번째 줄, 모르는 안노인 나오면서부터 구분해주자. 구분 잘 해놓으세요. 아유, 웬 노인이 이렇게, 웬 사람이 이렇게 설게 우나? 하면서 누가 노인이 질문한 거죠. 왜 울어? 라고 질문했어. 대답합니다. 울음 그치, 아니면 잠깐 계속 이어서. 나 마음이 너무 급해. 천천히 해. 울음을 그치고 말을 하게 사정이나 들어보세. 그치? 여기까지가 노인의 대사였습니다. 됐죠? 음, 노인이 왜 그러냐라고 물어보죠. 화자가 말합니다. 내 서러움을 못 이겨서 이곳에 와서 웁니다. 노인이 말합니다. 무슨 서러움인지 모르지만 왜 그렇게 서러워해? 내가 말합니다. 노인께서 들어가세요. 내 서러움 알아서 뭐 하시게요? 하면서 예의도 못 차리고 땅을 허비며 자꾸 우니. 이거는 행동이죠. 대사가 아닙니다. 구분 잘 되고 있죠? 스토리처럼 머릿속에 대사를 연극 구조를 만들어 보세요. 그 노인이 민망해하면서 곁에 앉아 하는 말이 간 곳마다 그러한가? 아니면 이곳에 와서 더 설분가? 오케이? 이렇게 질문하는 거야. 너 왜 이렇게 심하게 우니? 했더니 간 곳마다 그러니까 이곳에 오니 더 서럽소. 나는 여기이기 때문에 더 서러운 겁니다 하면서 여기가 원래 내 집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다가 그 늙은이랑 친하게 되었어. 그리고 그 늙은이랑 얘기를 주고받게 되었고 그 집에 들어간 거야. 안방으로 들어가니 늙으나 젊으나 알 수, 알 수 있나 부끄러워 앉았다가 그 노인과 한대자며 이전 이야기를 대강하고 신명타령을 다했어요.
자, 내가 이렇게 자신의 서러웠던 삶에 대한 얘기를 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엉송이나 밤송이도 다 쪄보고 별의별 고생을 다 해봤다라고 돼 있지. 그럼 이건 뭐냐면 내가 군밤장수까지 해봤다 이 소리야. 오케이? 내가 삶을 이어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봤는데 살기도 억지로 안 되는 거고 재물도 억지로 안 되는 거고 고약한 신명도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고 고생할 팔자도 고쳐지는 게 아니더라고. 그럼 뭐예요? 운명이다 전부 다. 아까 말씀드렸지? 운명론적 세계관의 입장 체크해 주시고요. 고약한 신명은 고약하고 고생할 팔자는 고생이 되는 것이니까 자, 고생할 지경에는 차라리 뭐하자? 그런 사람이나 되지 말자. 어차피 고생할 팔자라면 개가를 선택함으로써 주위의 시선과 비아냥이 이어질 것이야. 그렇게 되면 너의 삶이 더 비참해질 거거든. 그러니까 결혼하지 마. 재혼 같은 거 하지 마. 오케이? 그런 조언을 하면서 끝에서 다섯 번, 다섯 번째 줄. 청춘 과부가 이제 시집가려고 한다면 난 어떻게 하겠다? 밥사, 도시락 싸들고 가면서 말릴 거라고. 그지? 요즘도 쓰는 속담이 여기도 나와있죠? 고생 팔자를 타고 나면 열 번 가도 고생인 거고 이팔 청춘의 청상들아 내 말 듣고 절대로 가지 마. 아무 동네 화령댁이라는 이 친구는 스물한 살에 혼자 되어서 단양으로 걔가 이사를 갔다더니 다섯 살, 다섯 달 살다가 걔, 제가 먼저 죽었으니 그건 오히려 낫지만 뭐요? 얘는 자기가 운명이 기박해서 자기가 먼저 죽은 거야. 여자가 먼저 죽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작품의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작품은 단순히 여성의 삶의 안타까움만 말하는 작품은 아니야, 실은. 뭐이기도 한 거야? 조선 후기의 서민들의 삶이잖아. 다 죽어나 잡히고 있잖아. 그치? 어. 그래서 조선 후기에 우리 민중 전체에 대한 이야기로 확대해서 보는 것도 큰 무리는 없다. 그런 측면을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아무 동네 장림댁이라고 하는 친구는 갓스물의 청상이 되어서 제가 춘각 못 이겨서 영천으로 가더니만 지금 보면 단양으로 갔다 영천으로 갔다 이러고 있죠. 실제로 있는 지명들이니까 사실성을 부과한 장치 생각해 주시고 여기저기 갔지만 몹쓸 병이 달려들어서 앉은뱅이 되었다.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 사는 사연들을 다 들여다보면 다 뭔가 아픔을 가지고 있더라. 그러니까 억지로 자신의 운명을 뒤바꾸려고 노력하지 말고 받아들이면서 수용하면서 어떻게 살자? 모든 것은 예사, 마음먹기에 달렸다라고 생각하면서 삶을 이어나가자 하면서 글이 마무리되고 있어요. 되셨죠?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좀 부지런히 빠르게 음, 지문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선생님도 솔직히 가슴에 탐탁치는 않은 상태지만 <laughs> 어쨌든 한 작품이라도 더 한 걸 만족스럽게 생각하면서 다음 주에 나머지 작품들 쭉 이어갈 거고 고전 시가도 이제 슬슬 준비를 해오셔야겠죠? 이제 고전 시가 나머지, 아니 뭐냐 미안해. 고전 시가 아니라 현대시입니다. 현대시 다른 작품들도 준비해 오시고 자, 다음 주에도 또 부지런히 진도 한번 나가봅시다. 고생들 많았어요.